여러분, 제가 최근에 중고 거래하다가 오백만 원 사기 먹어가지고요. 빈털터리에요, 지금. 오백만 원 사기를 먹어가지고 제가 지금 돈이 하나도 없거든요. 그래서 룰레 할인 들어가겠습니다. 아, 뭘 샀는데 그렇게 당하냐고? 지금 생각해도 되게 홀린 것 같아, 그 사람한테. 아니, 주, 아, 그러니까 내 얘기 들어봐. 그 사람한테 홀린 것 같아. 어, 그러니까. <laughs> 나 진짜 당했지. 어떻게 된 일이냐면 내가 말해줄게. 우리 아빠가 이제 막 인터넷 같은 거 이제 검색하시다가 그 중고 사이트 같은 글을 누르셨나 봐요. 그게 뭐, 뭐야, 뭐였냐면 그 현대 오일뱅크 하, 그 상품권? 현대 오일뱅크 상품권이었어요. 기름 넣, 넣는데 상품권 쓰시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상품권 오만 원짜리가 오십 장 올라와져 있더라고. 그래서 아빠가 이거 갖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내가 절반 처음에는 절, 그럼 이 사람한테 우리 절반만 사자 이랬어. 절반이면은 이제 백이십오만 원이잖아요. 근데 이거를 구십만 원 해준다는 거야. 그럼 삼십오만 원이나 할인을 해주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아빠 요 최, 최근에 사, 차도 하나 뽑으셨고 그래서 제가 선물해드릴게요 이러면서 구십만 원에 하세요 하고 이제 드렸어요. 구십만 원 그거 이제 사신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그 사람 그 사기꾼이랑 그 하는데 사는 곳이 조금 멀더라고요. 직거래야 직, 직거래 하실래요? 뭐 안전결제 뭐 하실래요? 이러시더라고. 그래가지고 사는 데가 좀 멀어가지고 그냥 안전결제 할게요. 에스크로 안전결제 그거 할게요. 이렇게 해가지고 아 그러면 제가 에스크로 안전결제 뭐 사이트를 열어드릴게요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뭔가 링크를 받았어요. 아 그렇지, 가짜 에스크로였나봐 그게. 링크를 눌렀는데 되게 그럴듯하게 네이버 로그인하고 주소 저, 주소 검, 기재하고 밑에 뭐 결제 총 금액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다 다 이렇게 다 되어 있더라고. 나는 아무 의심도 없었지. 네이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나보고 네이버 로그인도 하라고 그러니까. 그래가지고 봤는데 최종 결제 금액이 어떻게 돼 있었냐면 구십오만 원? 그리고 밑에 수수료가 있는 거야. 수수료 천 원. 그러면은 야 인간적으로 결제 금액이 구십오만 원에 수수료가 천 원이 있으면은 최종 결제 금액이 구십오만 천 원이 돼야 되잖아? 근데 최종 결제 금액이 구십오만 원인 거야. 또 수수료는 위에 부- 분명히 이렇게 써 있는데.
이상하다, 이거 뭐지? 이러면서 나는 그거에 그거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을 안 했어. 이게 뭐지? 수수료 써있는데 왜 그냥 최종 결제 금액은 천 원이 포함이 안 된 거지? 이러면서 모르겠다. 뭐 수수료 이거 왜 있는 건지 모르겠다고 이제 딱 결제 버튼을 누르고 했더니 그, 그 사람의 이름이랑 계좌번호랑 뭐 이런 식으로 나오더라고. 그래가지고 거기로 그 거기로 이제 금액을 넣으시면 돼요 이러시는 이러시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아 나는 완전 완전 믿었지. 그래서 구십오만 원을 송금했어요. 구십오만 원을. 거기까지만 했으면 구십오만 원만 내가 사기를 먹었지. 근데 갑자기 아빠가 <laughs> 아빠가 너무 싸니까 너무 싸게 해주니까 이 사람한테 그냥 다 나머지도 다 사자 이렇게 된 거야. 나머지도 그냥 다 사자. 이거 어차피 그 기름은 맨날 넣어야 되는 거고. 그래서 그 사람한테 말을 했어. 그렇게 다 넣고 돈을 이미 보냈어요. 구십오만 원 보내놓고 그 사람한테 저희 남은 것도 다 살게요 이랬더니 그 사람이 아이고 그러세요 이러면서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. 그 문자로 아이고 진작 말씀하시죠. 그러면 더 싸게 해드렸을 텐데 이러면서 그러면 나머지는 팔십오에 해드릴게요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우리는 어, 나하고 아빠는 기분 좋아가지고 아빠 이거 되게 싸게 해준다. 이 사람 착하다 이러면서 <laughs> 이 사람 착하다 이러면서 이번에도 그 무슨 링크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. 에스크로 결제 링크 누르면 된다고 해서 눌렀더니 또 그럴듯하게 네이버 이렇게 해가지고 또 결제 금액에 팔십오만 원, 그 밑에 수수료 천 원, 어, 최종 결제 금액 팔십오만 원 이렇게 돼 있는 거야. 근데 이때 이때 그걸 물어봤어야 돼. 왜 팔십오만 천 원이 아니냐? 왜 팔십오만 원이냐? 이걸 안 물어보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또 팔십오만 원을 송금을 했어요, 또. 송금을 했더니 그 사람이 저 이제 우체국으로 그거 이제 주셨으니까 우체국으로 그 주, 주소대로 보내드리러 갈게요 이러, 이러더라고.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러고 믿, 믿고 있었지. 그리고 얼마 한 몇, 몇 분 안 돼서 다시 연락이 왔어. 어, 근데 이거 수수료가 천 원이 붙는 건데 구십오만 원만 보내셨네요? 이러는 거야. 로그인하는 곳에 네이버 로그인 된다 써있는데 비밀번호 틀리게 입력해. 아, 그런가 봐. 어, 야, 나, 나 소름 돋아. 미친. 어머, 개소름. 그런가 봐. 그래가지고 나보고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거야. 말을 이렇게 하는 거야. 이거 원래 수수료가 구십, 천 원이 붙은 거라 구십오만 천 원을 나한테, 자기한테 보냈어야 된대. 야, 나 말하면서 눈물 나. 어, 어, 너무 억울해서 눈물이 나네, 막.
그래, 그래가지고 아 몰랐다고 최종 결제 금액에 구십오만 원 써 있어가지고 나는 그거 그렇게 보내는 건 줄 알았다고 이랬거든. 그랬더니 그 사람이 하는 말이 구십오만 천 원을 다시 보내면 <laughs> 지금 생각하면 왜 그걸 속았는지 모르겠어. 구십오만 천 원을 다시 보내면 자기가 구십오만 원 나한테 다시 돌려주겠다는 거야. 그래서 그래서 구십오만 천 원이랑 팔십오만 천 원 이렇게 따로따로잖아 내가 결제한 게. 그래서 구십오만 천 원이랑 팔십오만 천 원 또 보냈어요 내가. <laughs> 너무 바보 같지 않아 진짜? 또 보냈더니 그 사람이 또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. 그러면 총 합치면은 한 삼백삼십인가? 아무튼 그 정도 되거든요. 다 합치면은 삼백삼십만 얼마인데. 그래서 그 정도 보내, 보내, 보냈잖아? 이게 속아 넘어가려니까 진짜 걸려. 말을 되게 잘해, 그 사람이. 사기꾼이. 그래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이게 또 그렇게 말을 하는 거야. 거기까지만 하고 내가 눈치를 챘으면 <laughs> 또 삼백삼십만 원만 보내고 끝냈지. 근데 그렇게 말을 하는 거야, 또. 어떻게 말을 하냐면, 이거 에스크로라는 사이트가, 어, 총, 최종 오백만 원까지 보내면 한 번에 나한테 환불이 된다는 거야. <laughs> 그러니까 나머지 백칠십만 원도 보내야 환불이 된대, 지가. 그럼 환불을 해줄 수 있다는 거야. 우리 아빠하고 나하고 진짜 너무 순진, 순진해가지고, 야, 빨리 보내자. <laughs> 빨리 보내자. 우리 오백만 원 그 다시 받고 그 사람한테 이제 제대로 다시 보내면 되겠다 하고 막 나머지 백칠십만 원까지 보냈어. 오백만 원을 보내야 자동 환불이 된다고 해가지고 백칠십만 원 보냈지. 최종 그래서 결, 결국 오백만 원을 보내게 된 거야. 그 모르는 사기꾼한테. 그래놓고 이제 그 사람은 다 받았잖아? 그랬더니 이제 저 우체국 가고 있, 있으니까 조금 있다가 송장 번호 보낼게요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완전 믿고 있었어. 그래서 환불은 언제 되나요? 바로 된다고 했는데 그랬더니 조금만 기다리래. 그럼 바로 될 거래. 그리고 우리는 또 아무 생각 없이 다른 거 하고 있었지. 다른 거 하고 있는데 다시 이제 보니까 환불이 안 되는 거야 계속. 그리고 송장 번호도 조만 좀 이따 보낸다고 해놓고 또 송장 번호도 당연히 안 오지. 당연히 그 뒤로 문자가 아예 안 와요. 그래가지고 이거 진짜 이, 그때부터 약간 이상하기 시작했어. 아빠하고 그때까지도 아무 생각 없다가 전화를 해봤더니 전화를 안 받아. 막 문자도 막 남기고 왜 연락이 없냐? 내 오백만 원 왜 연락이 없냐? 이러면서 결국 답장을 안 하죠. 그 전화도 안 받고 당연히.
그래가지고 이거 이거 완전 사기꾼한테 속았구나. 이래서 내 그제서야 이제 검색을 해봤어. 그제서야. 인터넷 검색 검색하니까 링크로 뭐 결제 사이트를 보내주는 건 백 퍼센트 사기라는 거야. 백 퍼센트. 그 와중에 또 나랑 똑같이 당한 사람이 있었어. 일정 일정 금액을 돈을 보내고 그러면 자동 환불이 된다. 뭐 이런 식으로 나처럼 똑같이 당한 사람들을 글이 막 올라, 올라와 있더라고요. 근데 그래가지고 그거 보고 아빠 이거 우리 속았어 이러면서 막 그제서야 막 경찰서 가가지고 그거 쓰고 보고 막 그랬어요. 그래가지고 아, 그래서 나 지금 빈털털이야. 아 진짜. 근데 그거 찾아도 돌려보지 돌려받지 못할 확률이 크다는 거야. 찾 찾을 수도 없는 없을 수도 있고. 그때 사실은 이게 사실은 한 삼 일 됐어요, 이 일이. 내가 그 원래 방송에서 일부러 티를 안 내려고 계속 웃으면서 그냥 방송을 했거든요. 근데 속은 문드러지지. 아니 진짜 속으려니까 내가 맨날 평소에 사기꾼들 많잖아요. 평소에 사기꾼들 많아서 그런 거에 속지 말자. 막 중고거래는 진짜 하는 게 아니다 이러면서 말하는데 그때는 왜 그렇게 속았는지 모르겠어요, 진짜. 이게 한번 속으려니까 아 진짜 무심결에 당해 진짜. 아유 정말 말을 너무 잘해. 이거 속을 수밖에 없게끔 말을 너무 잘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멘붕이었다 진짜.